얼른 잡아, 거기서요. 아들이 대기업이라면서 택시비 더 내놔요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왜 택시비를 더 받아요?
자식 자랑하던데 더 내야지. 일부러 빨리 오고 더 친절하게 해줬는데?
자, 여기 있어요. 충분할 테니 얼른 가세요. 괜찮으세요?
고마워요. 가방을 잃어버려서 당장 돈이 없는데 어쩌죠. 아들을 찾으면 돈을 드릴 수 있는데.
괜찮아요. 아들은 어디 있나요?
우리 아들 이성 기업단인데요. 생일이고 보고 싶어서 반찬해서 왔어요. 취직하고 연락이 안 되고 몇 년째 찾아오지 않아서 걱정돼서 휴대폰도 없어지고 막막해졌어요.
저는 엄마가 어릴 때 돌아가셨어요. 좋은 어머니가 계신 아들이 부럽네요. 저희 집에 여유가 있으니 오늘은 거기서 주무세요.
자기야, 나왔어.
진기야, 엄마야.
엄마가 여기 왜 있어요?
그렇게 찾아다녔는데 어디 아픈 데는 없니?
엄마, 여기 있으면 안 돼요. 행색은 왜 그래요?
엄마를 세게 밀쳐내는 아들.
혹시 우리 엄마라고 얘기한 거예요? 여친 곧 만나기로 했는데 다시는 오지 마세요.
자기야, 지금 왔어? 둘이 아는 사이예요?
아, 방금 인사했어. 옛날에 알던 시골 아줌마야.
이 사람이 제 남편 될 사람이에요.
저처럼 신랑도 부모님이 안 계시지만 서로 의지가 많이 돼요.
부모님이 안 계셔요? 축하해요. 잘 어울리네요. 부모님이 계시면 정말 축하해 주실 텐데.
혼자 흐느껴 우는 엄마.
엄마가 가난해서 미안하다. 괜히 보러 왔구나. 여보 왜 먼저 떠났어요?
좋은 아침이에요. 사장님 댁에 계시던 할머니가 이거 남자분께 전해달래요. 안 계셔서 사장님께 드려요.
아주머니 가셨다며? 급하게 가셨네.
아주머니가 아니고 어머니셨어? 어떻게 어머니가 계신데도 그럴 수 있어? 난 돈이 있어도 직장이 있어도 늘 기대고 싶은 엄마 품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. 아주머니처럼 좋은 어머니가 계신 그 아들이 누군지 부러웠어. 그런데 그 어머니의 은혜도 모르고 나까지 속이다니.
못됐어.
이게 본 모습이야? 당신을 다시 보고 싶지 않아. 우리 같이 하던 사업도 결혼도 없던 것으로 하자.
자, 자기야. 미안해, 거짓말이지.
따뜻한 어머니의 사랑과 정성으로 오빠가 있는 거야. 아니, 어머니.
어떻게 여기 오셨어요?
못 알아봐서 죄송해요.
어서 어머니께 사과드려. 넌 엄마의 은혜도 모르는 못난 놈이야. 그런 당신에게 어머니는 반찬도 해놓고 말도 없이 떠나셨어. 왜 엄마가 창피해? 나에겐 돌아갈 엄마도 없어.
미, 미안해.
엄마 미안해요. 두 사람에게 모두 잘못했어요. 이 사람 얘기 들으니 정신이 차려져요. 겉모습뿐 아니라 마음가짐까지도 나에게 정말 아름답고 과분해요. 이 사람 말처럼 제가 잘못했어요. 어머니 용서해 주세요. 제가 어머니께 이제 더 잘할게요.
돈보다 먼저 갚아야 할 것이 있죠. 부모님의 은혜입니다.